중국 금융권이 때 아닌 뱅크런 소동으로 홍역을 앓고 있습니다. 은행권의 유동성이 부실하다, 재무 건정성이 부실하다는 입소문은 소셜 미디어를 통해 확산되고 있어 10억 명 웃도는 예금자들이 크게 동요하는 모습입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중국의 은행 부실 우려가 크게 고조되고 있다고 합니다. 팬데믹 이후 기업이나 개인의 부도가 늘었고 자본 부족 현상 고조, 부실여신급증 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은행 43조 달러 상당의 은행 시스템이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돈빼기 전쟁으로 북새통을 치르고 있는데 예금이 안전하다는 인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 촉발된 대규모 예금 인출 사태는 즉각적으로 은행 유동성에 치명타를 주고 있습니다. 중국 은행의 예금 총액은 13조 달러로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S&P 글로벌에서는 올해 중국의 부실여신을 8조 위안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소형은행 자금 부족 가능성이 매우 높고 여기다가 800억 위안의 회사채 디폴트 급증은 또한 더욱 은행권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3년간 최고치라 합니다. 로이터 통신에 의하면 중국 금융당국이 뱅크런을 통제하고 있다고 합니다. 당국에서는 10만에서 30만 위안 이상 예금 인출 시는 당국에 사전 신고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보통 실물경제 충격이 금융 충격으로 번지는데 중국의 사정도 매우 위험한 것으로 보입니다.